여러분들 오늘 할 게임은 좀비고인데 지금 어떤 님을 만났거든요. 한번 님이랑 같이 해볼게요.
말만 들어도 눈물이 터지는 희암 씨. 이북 땅의 시집온 며느리의 깊은 외로움을 임 여사도 알기나 봐요.
자, 지금 영상
외롭죠, 당연히. 마음도 없고 그런데.
찍고 있음. 저 지금 영상 찍고 있음.
혼자 있으니까 어디 가면은
자, 여러분들, 저 지금 아니요?
너 여기 있던 사람 강퇴시켰어?
나도 놀러 가면 좋아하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같이 찍는 네.
희암 씨 부부가 딸 효진이 병원에 갔다가 조금 늦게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외출이 피곤했는지 효진이는 벌써 잠이 들었고요. 가족들
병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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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그냥 하고 하. 당신 유튜버 이름이 뭐냐고 물어볼게요.
니 유튜브 한대?
유튜브 네 이름 예 이름이 뭐예요? 당신 유튜버 이름이 뭐예요?
그쵸. 숨 쉬는 거 중요하죠. 근데 불성이 딴지를 쳤어요.
한 명 강퇴시켜줘.
네?
응? 한 명 강퇴시켜줘, 빨리. 응?
왜요? 어떻게 강퇴시켜?
나 들어가게.
어떻게 강퇴시켜요?
아니, 나 들어가게.
어떻게 강퇴시켜요? 네?
초보다, 너.
아, 배터리 없어. 아씨.
그냥 노래 있어.
아씨. 부상 누구야?
그냥 깜깜 놔뒀고 이 발은 이 되잖아요.
유튜버님. 유튜버님.
하필이면 잠깐 놔뒀을 때 일이 벌어진 거라고 말도 못하고 속앓이를 하는 건데요.
님.
임 여사는 임 여사대로 그냥 잘 가르쳐주고 싶었을 뿐인데 대답 없이
와, 아도니스 레바 떨어지다.
저희
표정만 어두워진 며느리가 너무 답답해요.
같은 유튜버니까
어?
임 여사가요, 전통시장에 장을 보러 갔습니다.
협동하자요.
초등학생이 가기 전에 필요한 찬거리를 좀 살라고요.
같은 유튜버니까, 저희 같은 유튜버니까 협동하자요.
희암 씨 시아버지예요.
앞이라면 그저 어려워하기만 한다는 느낌에서 실패하고 그냥 거리에서 나왔습니다.
네. 아. 야, 협동하자 그랬잖아, 니가.
협동한 거야.
네?
응.
협동한 게 아니잖아요, 지금.
뭐가?
지금 얘 혼자 도망쳤잖아요.
원래 이 좀비고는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해도 돼.
아, 협동하자면서.
아, 그게 협동이야. 너가 만약에 그렇게
나 속임?
아니, 봐봐.
나 속임?
걔가 그렇게 해준 다음에 너가 공격하라고 협동한 거잖아.
제가 혼자 도망쳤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협동이야.
아, 혼자 도망친 건 협동이 아니죠.
맞아.
아니죠?
나
저 혼자 도망치고 저만 죽게 했잖아요, 지금.
너보다 좀비가 엄청 많이 했어. 나 너보다 잘해.
제 강퇴시켜주세요.
아니, 못 시켜.
어떻게 강퇴시켜요?
너가 찾아봐. 너가 잘하잖아.
나 속였어, 제가. 아, 열받아. 아, 쟤도 어떻게 하고 싶은데.
쯔쯔쯔. 그것도 모르면서.
하리님. 저요? 저요?
낯익은 얼굴들이 있는 이곳은 유일하게 스스로 외출할 수 있는 곳입니다.
네.
님.
남궁, 민.
아, 너 튕겼네. 그대가 나의 곁에 없었어.
아, 저 님이랑 친구 추가할 거야.
확인.
어쩔 수 없다.
너 나 따라올래?
아니요.
왕소심 며느리.
나 저 님이랑 내 컴퓨터.
지금 너 지금 영상 찍고 있네. 그거 짜증내면 안 되지.
온 걸로 얼른 저녁
아, 진짜. 여러분들, 저 님은
인데요. 여름에
저 맵에 들어오면 혼을 놔야 돼, 혼줄을.
근데요, 맛있게
저 님은 혼줄을 놔야 돼요. 게임킹 초대.
오늘 좀 맛있게 됐나 보다.
초대했어요, 제가. 따라가기.
난 니 따라가겠다, 이 새끼.
아, 욕하면 안 되죠.
시어머니께 배운 오이 무침이 잘 돼서
지금 게임게임님이 초대. 게임게임님이 오고 있나봐요?
너 비밀번호. 아.
네?
7663.
이제는 맛보기 줄 때 손으로 한번 집어먹지 않지.
확인.
그냥 어머니한테 맡겨봤지. 아유,
안녕하세요.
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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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자, 사실 옆에 있는 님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관전허용.
안녕하세요.
관전 끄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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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관전허용.
안녕하세요.
게임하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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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관전하기 반칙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관전 껐어요. 관전 끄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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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관전 끄세요.
아직 우리들은 초보입니다. 예?
자, 여러분들. 지금 님들이 많이 와야지 시작을 할 거예요. 지금 이 박스 스킨님이랑, 아니, 박스 스킨의 닉네임은 게임게임님이랑 지금 같이 박스로 춤추면서 놀겠습니다. 저는 그냥 걸어다니면서 춤출게요. 왜 벌을 쓰세요? 박스 쓰고. 왜 박스 쓰고 벌을 쓰세요? 헐, 커플 되었대. 와, 커플 되었대.
저 벌써 오는 거 아니에요.
벌 서는 것 같아. 이거 뭐예요? 장면 보기에 있어요?
아무도 없겠지. 약간.
아하. 장면 보기에 있어요? 네?
야, 아무도 못 들어와. 봐봐. 니가 비밀번호 설정해가지고 아무나 못 들어와요.
아.
다 못 들으니까 다 게임 시작해요.
서로 하자요.
근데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아이씨. 내가 좀비가 됐어. 아, 민주.
내가 왠지.
아, 저가 좀비로 변했는데요?
내가 안 돼? 어?
민준이 형이 여기 있어야 해요.
아, 여기?
헐. 헐.
있는데.
우리 둘이 망했다. 민준이 형, 우리 둘이 좀비가 됐는데요? 헐.
내가 지금 사람들 없어가지고 못하고 있는데.
우리 둘이 좀비가 됐네요? 우리 둘이 좀비가 됐네요. 우리 둘이 좀비가 됐는데요? 헐. 됐다. 여기 좀비는 못 들어오는 블럭이라. 아, 그 반칙이, 오씨.
못한 얘기 시어머니께서 화끈하게 해주니까 이런 시원하죠.
아씨. 원래는 여기 못 들어오게 설정돼 있어. 원래는 여기 못 들어오게 설정돼 있어요.
아, 들어올 수 있는데? 아니, 아니요. 재미가 없어.
아씨. 이거, 아니야, 이거, 원래 좀비한테 감염되면 궁금해요.
재미가 너무 없는데?
아, 이거 어떡해. 아, 잠깐만, 생각났다.
어머, 두 사람이 이렇게 마음이
나 생각났다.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생각났어요. 하하.
아, 어머니 이렇게 했구나.
재미가 없어.
승리했잖아요.
아, 너무 재미없다.
이렇게 깨는 거다.
너무 재미없어.
땡, 땡.
응, 나갈게.
나가세요.
재미 너무 없다.
저희 계속하기. 전 계속.
너 혼자 해야 돼.
아니야, 님들이 와야 돼요.
안 와. 못 와.
왜요? 왜 못 와요?
너가 비밀번호를 해가지고 사람들이 몰라서 못 와.
그랬구나.
난 그냥 다른 맵 들어갈래.
자, 여러분들.
나 따라올래?
자,
어? 나 따라와.
이거 따라올게요. 아니, 저한테 따라오세요.
나 따라. 싫어. 나 맨날 너한테 따라갔어.
그러면
너가 이번에 나 따라와.
다정하게만 보인 이면사한테도 마음의 상처가 있습니다.
어?
공개방 입장.
너가 이번에 나 따라와.
아, 쏘리. 히어로즈가 뭐지?
빨리 아무데나 들어가, 빨리.
하잖아요. 이제
며느리한테 자신도 모르게 상처를 준 건 아닌지 이렇게라도 그 마음을 들어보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앞으로 저는 이거 그래니처럼 해야 돼요. 오늘의 미션은 그래니가 오늘의 미션은 좀비고에서 그래니가 되는 거예요.
그래니 안 돼.
히트맨이 야구 빠따가 있잖아요. 히트맨이 야구 빠따가 있잖아요.
하지만 팀킬을 못해요.
민준아. 하하. 좀비들이 사람인 걸로 하고, 사람들이 그래니인 걸로, 알겠죠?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아니, 좀비가 사람이고, 네?
그러니까 좀비가 사람인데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니에선. 생각해보세요.
저가 그래니 야구 빠따로 탁, 오늘의 미션은 서로 야구 빠따를 들고 그래니인 연기를 하는 거예요. 알겠죠? 전 그래니를 쏘나, 아처 아니야? 그래니 기절시킬 수 있었는데. 석궁 레인저로 저 쏴보세요. 민준이. 깨꾸다.
자신의 소심한 성격을 못하고 자신 궁금해하지도 않는 것 같아.
왜 신남? 그래니 기절해서요? 하하.
그래니 너 그래니 아닌,
시작하자요.
그래니 아닌데.
아, 그래니 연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니가 사람이 아닌데, 그래니는.
마용주. 뭐 상관없어.
그렇게 태양 씨는 말을 점점 더 하지 않게
싫어.
난 이런 게 싫은데.
다. 이런 게 왜 싫어?
너무 어렵잖아.
얘기가 머릿속에서
좀비 피해야 돼요? 아씨.
크리티컬.
아, 여기 봤다, 씨. 아, 난 그래니야. 난 그래니래.
난 뚜러뻥을 하겠어.
뚜러뻥이 뭐야?
뚜러뻥. 뻥 뚜러뻥.
<laughs>
그냥 청새치야.
이런 앞에 서세요.
시키다, 이 시키다.
아씨.
뚜러뻥으로 만들겠어. 난 뚜러뻥이다.
그냥 용기 있으시네요. 어? 아! 메딕 누가 해야 될 것 같아요.
매직 없어, 여기선.
아, 없구나.
사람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
제일 사귄 사람들, 여러분들 어쩔 수 없다. 사람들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죠?
나 히트할래. 내가 이번에 히트할래. 너가 레인저 해.
그냥 둘 다 하세요.
둘 다 못해.
할 수 있으면요.
응, 못해.
한번 확인해 보고요.
응, 해봐. 게임 시작해봐. 절대 안 돼. 아유.
민준형이 히트맨 하세요. 민준형이 그래니인 척 하세요.
아, 그래니 싫다고.
아, 그렇구나. 오늘
나 같으면 레인저 하겠다.
민준형이 그래니인 연기하세요.
그래니 싫어. 여름에.
낑낑 초대.
헬로공방에서 영상 찍은 거 있는데.
네? 헐.
헬로공방에서 영상 찍었어.
자, 아까는 그 그래니 연습한 거고, 좀 이따간 이거, 아까는 그래니 연습한 거죠?
바이. 야, 그냥 다른 거 할래. 일단 내 영상 올려야지.
어이씨, 지금 그래니 할게요. 혼자라면 못하는데.
혼자 해봐, 잘. 아, 그래니래네. 그래니는 혼자 해야지.
야, 거기 할머니 핸드폰 있지?
없어.
거기 있잖아.
몰라. 아, 나 영상 찍고 있어. 가버렸네. 네, 여기.
너무 끝나도 김지원. 아니, 지원이.
자, 여러분들, 지금.
할머니 그 핸드폰 좀 줘봐.
키양의 신경으로 시간에 마치고 나왔습니다.
자. 아, 좀비고 고수 좀 되고 싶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